끊기나? 끊기고 있나? 안 들려? 들려? 잘 되고 있어? 끊기나? 안녕. 안녕, 안녕. 오늘 같은 역사적인 날에 안 올 수가 없지, 내가. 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맞아요. 콘서트 티켓팅 선예매 일 일차입니다. 그지? 그래서 이렇게 바로 한 걸음에 달려왔죠. 아, 좀 끊겨? 나가서 해야 되나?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 밖에 불이 다 꺼져 있지? 잠깐만. 여기서 하면 좀 보이나? 맞아요. 이곳은 연습실입니다. 이렇게 하면 좀 안 끊길 것 같아서. 안녕, 안녕. 뭐야. <laughs> 안녕. 아, 이렇게 되면 또 역광이라 또 어떻게 해야 되지? 저희 방이 끊긴 걸 예상을 못했네. 화질이 깨져? 화질이 안 좋아? 지금은? 지금 어떤가? 화질이 안 좋나? 화질 별로예요? 화질이 별로야? 기다려봐. 그러면 내가 센터에서 딱 해줄게. 그러면 센터에서 하면 딱 볼 수 있겠지? 좀만 기다려. 시끄러웠죠? 잠시만요.
화질 어때? <laughs> 아직도 안 좋아? 어때? 아유, 시끄럽겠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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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아, 너무 낮나? 또 너무 낮지? 잠깐만 기다려요. 아니, 또 미리 내가 이거 했어야 됐는데 미안합니다. 지금 어때? 잘 보여? 지금 괜찮아? 지금 화질 어때요? 화질 괜찮아? 오케이? 아, 라디오 갖고 좋다고요? 오케이. 이것까지의 제가 라이브의 이제 그 구성이었던 거죠. 무슨 말인지 알죠? 이것까지 제 라이브의 구성이었습니다. 네. 아시겠죠? 제 라이브의 구성이었어요. 자, 오늘은 제가 왜 라이브를 켰냐면요. 이제 어, 우리 템페스트 콘서트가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잖아요. 다가와서 음, 티켓팅을 오늘부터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박수! 자, 모두 박수! 맞아요. 매너다리 하고 있어요, 지금. 좀 자세가 조금 웃긴데 옆에서 한번 보실래요? 옆에서 지금 이러고 지금 이 상태에서 제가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매너다리 하고 있고요. 또 이제 라이브를 켜서 또 우리 같이 뭔가 축하하는 의미에서 또 이렇게 이야기해보면 어떨까 해서 키게 되었습니다. 댄스 라이브는 아니고요. 이제 아, 你好,你好. 그래서 음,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 다들 콘서트 예매 잘 하셨나요? 잘 됐나 다들? 다들 잘했어? 아, 재밌겠다, 콘서트 진짜. 저희 열심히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와야 됩니다. 이거 안 오시면 후회할 거예요. 우리 이렇게 하자. 어, 예매 시작했잖아요. 콘서트, 콘서트 예매 안 하신 분들 후회할 수 있게, 그리고 콘서트를 모르셨던 분들에게 이제, 어, 우리 콘서트가 오고 싶은 그런 콘서트가 될 수 있게 우리가 후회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제가 딱 그 우리가 후회할 수 있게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이거를 그 후, 아, 적당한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 오고 싶게, 오고 싶게 만들겠습니다. 긍정적인 단어로 오고 싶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laughs> 오고 싶은 콘서트를 저희가 만들어 드릴게요. 이제 이번 콘서트에 못 왔으면, 아, 다음 콘서트인데 꼭 가야겠다. 첫 콘서트를 못 가서 너무 아쉽다. 다음 콘서트를 꼭 가야겠다. 뭐 이런 느낌으로 저희가 네, 그런 콘서트 꼭 만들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오, 어? 댓글에 오호. 오. 방금 조금 당황스러운 댓글을 봤는데, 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콘서트 온라인 방송 있냐고요? 콘서트 온라인 방송, 콘서트 온라인 방송은 없어요. 없지 않나? 저희 지금 현장에서 이렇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꼭 와야 돼요. 약속. 꼭 와야 됩니다. 이번 콘서트 진짜, 아, 첫 콘서트이기도 하니까 이제 저희의 모든 걸 다 진짜 부시려고 합니다. 네.
다들 밥을 먹, 밥은 먹었나요? 저는 저녁은 아직 안 먹었고요. 아까 김치 삼겹 덮밥? 계란 올라가고 있는 그런 거 먹었는데 어, 너무 맛있었어요. 네. 또 오랜만에 이렇게 왔잖아요, 제가. 왔는데 사실 어, 노래도 틀고 그러고 싶긴 한데 또 컴퓨터도 꺼져 있고 해서 음, 렉이 많이 걸린다고요? 아, 오늘 비 와서 그런가 보다. 원래 이렇게까지 걸리지 않는데 비가 와서 오늘 조금 전파가 약한 것 같습니다. 오늘 하지 말 걸 그랬나? 음. <laughs> 아니, 와이파이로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데이터라고 있는데 요즘 이게 조금 잘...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세차게 왔잖아요. 오늘 비가 아주 힘차게 와가지고 네. 머리 색깔 언제 바꾸냐고요? 머리 색깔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 저 잘 모르겠고요. 지금 회사에서 어, 재원아, 어, 샵 이때 가서 가면 돼 이러면 앉으면 이제 염색하시면 네. 뭐 이런 느낌이죠. 뭐. <laughs> 아, 맞아요. 그 의상 멋있죠. 제복 의상 딱 입고. 그쵸, 멋있었어요. 아, 흑발이 더 좋다고요? 감사합니다. 아, 댓글 읽는 속도 대박이네. 왜 이렇게 빨라? 아, 소통하려고 이렇게 긴 거니까 빨리 읽어야죠. 감사합니다. 다리요? 다리 지금 뭐 운동되고 좋은 것 같은데요? 이 자세가? 이러면서 이제 운동도 하고 그러는 거죠. <laughs> 좋은 것 같습니다. 머릿결요? 머릿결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검은색 계속 하고 있어서. 힘들지 않냐고요? 아이, 이 힘들다고 생각하면 더 힘들고요. 오히려 아, 콘서트 때 진짜 보여줘야겠다, 이러려고 내가 지금 열심히 하는구나, 이런 생각으로 연습하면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감사하죠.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진짜 더 열심히 할게요. 고마워요. <laughs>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이게 딱 힘이 딱 두 배로 생겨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신호 안 좋아? 나는 첫 번째 콘서트가 제일 기대되는 게 뭐냐면요. 우리가 일 집 때 데뷔했을 때 그때 배드 뉴스를 하고 막 다른 곡들을 막 했잖아요. 이십 대도 했고 삼십 대도 했고 막 사 집도 있지만 일 집 때 무대를 이제 직접 못 보신 분들도 많고 이십 대 무대를 직접 못 보신 분들도 많고 또 뭐 삼십 대 무대를 직접 못 보신 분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콘서트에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콘서트에서 어떻게 무대를 이렇게 보여줄 수 있다는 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아, 오늘 많이 끊기나 보네. 아, 왜 이러지? 끊기나 보네. 지금 완전 센터에 있는데 여기서 끊기면 진짜 안 좋은 거거든요, 전파가. 谢谢. 아, 오빠 혹시 콘서트 오빠 기준으로 왼쪽에 많이 서 있어요? 오른쪽에 많이 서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왼쪽 오른쪽 다 갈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다 갈 거니까 누구 하나도 아쉽지 않게 만들어 드릴게요. 누구 한 명도 이제 한 분도 누구 한 분도 어, 서운하지 않게 왼쪽 오른쪽 다 갈 겁니다. 걱정하지 마. 오늘, 오늘 왜 이렇게 귀엽냐고요? 저 메이크업 안 해서 그래요. <laughs> 아, 벌써부터 이렇게 민낯 공개하면 안 되는 건데. 아, 초등학생 같다고요? 감사합니다. 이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습하다가 킨 거라. 네. <laughs> 아, 잠깐만. 감사합니다. 谢谢. 음. 검게 그을린 거 아니라는데요, 누가? <laughs> 아, 메이크업 안 해가지고. 아, 음. 티엠아이. 얼마 전에 숙소 정리를 했는데 저희가 이제 일곱 명이랑 같이 살다 보니까 옷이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옷이 엄청 많아서 행거를 설치를 좀 많이 했거든요. 많이 했는데 어, 이제 자리도 부족하다 보니까 행거 설치를 좀 더 하자 이렇게 얘기가 나와가지고 저희 월요 회의 때 그런 얘기가 나와서 이제 거실을 살짝 이제 일반 가정집 거실 느낌이 아니라 약간 하, 뭐라 해야 되지? 옷가게처럼 거실에도 이렇게 행거를 이렇게 딱 뒀어요. 저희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낭만은 나중에, 낭만은 나중에 찾자. 이 집에 대한 낭만은 나중에 찾자. 지금은 우리가 실용성으로 더 이 공간을 사용해야겠다. 낭만은 나중에. <laughs> 이렇게 생각했죠. 그래서 이제 옷가게처럼 세로로 이 행거를 설치했습니다. 설치를 해가지고 이제 열심히 옷을 걸었죠. 네. 낭만은 이제 저기, 저기 가버렸어요. 낭만은 이제 저기 한, 음, 어? 어, 보인다. 어? 아, 삼 년 뒤! 오케이, 삼 년 뒤 그 정도? <laughs> 뭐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식탁을 이제 부엌 옆으로 이제 옮기고, 어, 그 옷으로 거기를 다 채우고 했는데, 제가 왜 이, 이 얘기를 꺼냈냐면, 어, 제가 지갑을 최근에 잃어버렸었어요. 지갑을 잃어버렸는데, 제가 그 청소한 당일에 제 지갑이 없어진 걸 알아서, 어, 막 찾아다니다가 막, 아, 안 나오는 거예요. 막 청소했던 곳도 다, 다 찾아보고 막 침대 쪽도 다 찾아보고 음, 했는데 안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어, 연습실에 있나 보다 아니면 차에 있나 보다 해서 차에 막 가서 막 찾고 연습실에 가서 찾았는데 안 나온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숙소 가서 이제 하루 종일 기분 안 좋다가 막 이렇게 기운 빠져 있다가 막 집에 가서 막 찾았는데 결국에는 이제 나왔죠. 아, 나왔, 나왔어요. 나왔는데 어디서 나왔냐면 혁이 형 캐리어 밑에서 나왔습니다. 네. 조금 허무하게 찾아가지고 살짝 어이가 없었죠. 네. 결국엔 찾았어요. 네. 결국엔 찾았습니다. 네. 그렇게 됐어요. 음. 어떻게 콘서트에서 너를 매료시킬 수 있니? 내가 매료시켜야지. <laughs> 나를 매료시키게요? 내가 매료시켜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 청소하다가 이제 거기 밑에 깔렸었나봐요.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니? 어, 와이니. <laughs> 일, 내일은 일본 티켓 사이트가 오픈해요. 일본 콘서트도 기대해도 될까요? 아우, 당연하죠. 일본은, 일본에서는 좀 다른 느낌으로 찾아갈 것 같아요. 아, 이거 말하면 안 되나? 아, 근데 이 정도는 괜찮잖아요. 그죠? 일본에서는 또 다른 느낌으로 찾아갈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차이나, 어, 우리 아이분들이 이제 멀리서도 응원해 주시는데 당연히 가야죠. 나중에 어, 베트남 콘서트도 있냐고요? 아, 베트남 콘서트 나중에 가야죠. 있다면. 중국 콘서트 나중에 꼭 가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다 갈게요. 네, 안 앉아도 돼요. 지금 운동 되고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안정적이에요. 어, 그래서 요즘에는 콘서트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음, 아, 요즘에는 nothing special in these days. 뭐 없는 것 같은데? 네, 뭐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아주 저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기념적인 날이니까 또 이렇게 켰고요. 우리 다음에 더 소통하는 걸로 합시다. 오케이?
나중에 또 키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 나중에 봐요. 안녕. 좋은 하루. 안녕. 사랑해. 사랑해.